안녕하세요, 아오와입니다. 지난 사월 롯데홈쇼핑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했습니다. 롯데홈쇼핑에서 수차례 매진되었던 AHOHWA by 히스토랩의 제품, 바로 엘라줄렌 펩타블루 항노화 크림입니다. 롯데홈쇼핑에서 방송했던 바로 그 제품으로 저희 교육팀에서 자체적으로 방송을 진행했는데요. 롯데홈쇼핑 라이브커머스 첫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쇼호스트 같은 매끄러운 진행을 보여주었습니다.
이미 홈쇼핑에서만 크림만, 크림만이에요. 십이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제품은 사실 거의 알 분은 안다?
그쵸? 이제 믿고 쓴다.
네. <laughs> 네.
이제 히스토랩, 아오와 by 히스토랩이면 믿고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죠.
병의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스테틱에 조금 다녀보셨던 분들이라면은 한 번 이상은 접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거거든요.
그쵸? 그쵸? 맞습니다.
엘라줄렌이라는 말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좀 이름을 합한 거예요.
엘라스틴 플러스 아줄렌.
플러스 아줄렌. 네.
이 엘라스틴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피부의 구성물질 제일 중요한 부분에 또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
펩타블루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펩타이드 플러스 블루 색상, 이렇게 총 네 가지 키워드가 나오는데요.
블루,
우선은 펩타이드도 그렇고 엘라스틴도 그렇고 우리 피부층의 코어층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성분이고 좀 탄력을 책임져주는 그런 성분이잖아요.
맞습니다.
거기에 플러스 아줄렌. 음.
아줄렌 그리고 블루.
네, 아줄렌과 블루.
아줄렌 하면 또 블루고 저희 패키지도 보시면 블루 색상.
파란 색깔.
이게 괜히 넣은 색상이 아니에요, 사실.
캐모마일이라는 꽃에서 추출을 하는 자연 유래 성분입니다.
이 아줄레라는 말이 원래 이제 청록색이라는 뜻에서 유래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크림이나 앰플을 모두 사용해 보시면 약간 청색빛을 뜨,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.
네, 요런 색깔.
이 파란 색깔 성분 자체가 진정이다. 일단 안티에이징과 아줄렌의 진정.
안티에이징 크림. 음. 음.
그래서 항노화 플러스 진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진정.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늘어나듯이 발라져요.
이 제형에 비밀이 있습니다. 이 장면.
이걸로 저희가 한 획을 그었습니다.
자, 이게 저희가 괜히 이렇게 늘어나도록 만든 건 아니에요. 자, 왜 이렇게 제품을 두드려야 하나? 이유가 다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실타래처럼 넣어주게 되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얘네들이 피부에 싹 들어가게 됩니다.
사실 여기서 저희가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자면 이 형상기억 제형 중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피부의 굴곡면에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평평하게 채워준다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
어, 눈으로 보이는 평평해졌다라는 것보다도 주름주름 사이에 그 부분은 집중으로 이제 제품이 조금 들어가면 좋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렇게 주름을 채워준다, 표면적인 이 아스팔트를 메꿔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광택이 이렇게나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아오와 by 히스토랩이라는 브랜드는 사실 특정한 유통구조에서 되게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던 브랜드입니다.
그만큼, 그만큼 또 일반 소비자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브랜드긴 해요.
맞아요.
어디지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주변에 만약에 병의원이나 이런 에스테틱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물어보세요.
그쵸.
물어보시면 한 번 이상은 보셨을 거예요.
그쵸. 어, 총 세 개가 드리, 세 개를 드리고요.
세 개
이 앰플, calming 앰플도 하나 드리고요. 거기에 추가 구성으로 enzyme powder wash.
플러스 enzyme 파우더. 자, 요거는 저희 딥 클렌징 효소 파우더예요.
네.
다음번에 좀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